저는 이정민입니다. 정말 오랜 노력 끝에 최고의 자리에 올랐지만 이젠 최고가 질렸습니다.
야, 이거 재밌다.
<laughs>
야, 이거 재밌다. 야, 이거 재밌다.
다른 최고를 원합니다. 피아노를 치겠습니다. 살을 조지겠습니다. 프로바시아 매일 챙겨 먹겠습니다. 전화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원지입니다. 오랜 노력 끝에 최고의 자리에 올랐지만 이젠 최고가 질렸습니다. 다른 최고를 원합니다.
아, 잘했어.
건강해지겠습니다. 수면 마취를 하지 않고 대장 내시경을 하겠습니다. <laughs>
꼭이요.
화이팅! 화이팅!
곰인형 하나 쥐고 신경치료를 하겠습니다. 절대 울지 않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영사모.
저는 정승훈입니다. 오랜 노력 끝에 최고의 자리에 올랐지만 이젠 최고가 질렸습니다. 다른 최고가 되기를 원합니다. 복싱 대회를 나가겠습니다. 1, 2 하루에 1000번 치겠습니다. 아! 입에서 소리를 내진 않겠습니다. 대회 나가서 절대 울지 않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0, 3, 5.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손다은입니다. 오랜 노력 끝에 최고의 몸무게를 얻었지만 이젠 최고가 질렸다 정말. 진짜.
아, 이거 괜찮다.
아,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괜찮다.
나 다이어트 좀 하자.
이거 노렸다.
이거 괜찮다. 이거.
나 정말 좀 부르지 마. 이제 진짜 최저를 원합니다. 정말.
너무 세다. 리얼하다, 리얼하다.
와, 이거 진짜 유튜버 해도 되겠다.
정모까지 5kg
울었다, 울었다.
재밌다.
빼가지고 원피스 입고 가겠습니다. 그래도 65kg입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내년에는 꼭 바디 프로필을 찍겠습니다. 웨딩 사진으로 찍습니다. <laughs> 유럽남 아니라도 어디서 찝옵니다. 쭈쭈. 내년에는 갔다 오더라도 꼭 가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영사모 사랑합니다.
잘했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아, 이거, 아, 정강스러워.
정갈하고 경망스럽지 않은 수수한 남자 정경수입니다. 오랜 노력 <laughs>
술이 필요해.
술 기운에.
술 기운에, 술 기운에.
오랜 노력 끝에
오빠 자꾸 왜 윙크해요?
최고의 자리에 올랐지만 질렸습니다. 이젠 다른 최고를 원합니다. I can do it! 영어 경시대회를 나가겠습니다. <laughs> English로 토론하겠습니다. 유럽남 아니라도 어디서든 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해요 035.
안녕하세요. 저는 김수겸입니다. 별다른 노력 없이 최고에 올랐지만 이제는 지겹습니다. 이젠 다른 최고를 원합니다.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보겸TV 아닙니다. 수겸TV입니다. 수겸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영사모 최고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시작은 100명으로 영사모 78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해요. 0, 3, 5.
오. 이제 편집, 편집, 편집.
아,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별다른 노력 없이 최고의 자리를 올려. 별다른 노력 없이 최고의 자리를 올려. 별다른 노력 없이 최고의 자리를 올려. 별다른 자리 없이 최고의 자리에 올랐지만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어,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커트!
으아!
커트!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수겸입니다.
김 안녕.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